요즘 많은 젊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국민연금을 내가 과연 받을 수 있을까? 나라를 걱정하는데 나라는 여러분들 걱정하고 있거든요. 소득을 벌 수 있는 어떤 기간이 짧아질 것 같은 세대인데, 근데 이들이 살기는 또 무척 오래 살 것 같아. 국가가 어떻게 이걸 책임져야 되지? 나는 믿고 살았어요. 심지어 퇴직하고 나서까지 임의가입을 해서 놓고 군대에 가 있던 그 기간까지 추가 납부까지 다 했거든요. 감히 내가 얘기 드리자면 국민연금을 못 받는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코인, 주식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 열심히 하면서 연금을 어느 정도 모아두시면 그게 저는 가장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재테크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저는 요즘 많은 젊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국민연금을 내가 과연 받을 수 있을까? 나라를 걱정하는데 실은 나라는 여러분들 걱정하고 있거든요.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 어떡하지? 얘들은 나중에 조금 있다가 얘들이 사십, 한 십 년 후, 이십 년 후가 되면은 인공지능이 활약을 하고 그래가지고 막 그 산업 전반에 이제 실업률이 올라가고, 그래서 어, 이 앞 세대만 하더라도 그래도 막 한 오십, 육십까지 회사 다니고 일했다면 이제는 이들은 나중에 뭐 챗지피티니 뭐니 뭐 로봇이니 인공지능 장착한 로봇이 대신 일을 하고 얘들은 소득을 벌 수 있는 어떤 기간이 짧아질 것 같은 세대인데, 이런 세대가 심지어 저축이나 투자도 제대로 안 해놓은 상태라면은, 근데 이들이 오, 살기는 또 무척 오래 살 것 같아. 한 구십, 백까지 살 것 같은데, 그러면 국가가 이들의 육십 이후에 삼십 년, 사십 년 되는 노후를, 노후 빈곤 상태에 빠진 지금의 이공삼공 세대를 국가가 어떻게 이걸 책임져야 되지? 라고 무척 걱정할 것 같지 않아요? 나는 무척 걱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 국민연금이란 말입니다. 자, 국민연금은 왜 이걸 드냐면요. 나라에서, 어, 사실은 국가적 손해거든요. 뭐가 손해냐면은 지금 이렇게 이공삼공 세대가 국민연금을 불신하는 것 자체가 난 되게 사실은 이런 불신이 나는 손해라고 생각해요. <laughs> 왜냐하면은 믿어야 돼요. 나는 믿고 살았어요. 나는 믿고 살았어요. 나는 믿고 살았기 때문에 나는 국민연금을 풀로 다 넣었고, 지금도 나는 심지어 퇴직하고 나서까지 임의가입을 해서 넣고, 저는 심지어 군대에 가 있던 그 기간까지 국민연금 저는 다 해가지고 추가 납부까지 다 했거든요. 이걸 믿어야 돼요. 왜냐? 이걸 믿고 나면 나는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나의 노후는 국민연금으로 나는 해결할 거야. 그러니 나는 재테크, 주식이니 코인이니 뭐니 열심히 할 필요 없이 그냥 내 일만 잘하면 돼. 내가 일에서 어떻게 성과를 낼 수 있을까? 이것만 생각하면서 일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다들 이공삼공 세대들이 나는 국민연금을 다 못 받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나는 다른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서로 다 손해예요. 서로 다 국가적 입장에서도 손해고 여러분들도 손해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그 자원이 집중력이거든요. 근데 이 집중력이 흐트러진단 말이야. 자, 일 번.
감히 내가 얘기 드리자면 국민연금을 못 받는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국가 파탄 사태고 그런 사태는 오지가 않아요. 그거를 어, 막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개혁이 일어날 겁니다. 그거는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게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고 민주주의 국가는 일 인 일 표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다 각자의 표가 있는데 내가 <laughs> 국민연금을 평생을 얼마를 버-, 부어서 얼마를 받을 줄 알고 그걸 했는데 내가 갑자기 육십이 됐는데 나라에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는 국민연금 지급 못합니다 라고 하는 사태가 올까? 그러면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정부가 뒤집힐 텐데, 아니 누가 권력자가 됐든 간에 그 권력은 날아갈 텐데. 자, 그래서 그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저는 얘기 드리고 싶고, 근데 제가 다만 요즘 걱정하는 건 뭐냐면 이런 논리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국민연금은 못 믿으니까 개인연금 넣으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나는, 어, 어떤 상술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괜찮아요. 그런 상술에 우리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왜냐하면 그런 상술에 넘어가서 개인연금을 붓는 것도 여러분에게는 이득이거든요. 만약 여러분의 연봉이 오천오백 이하라면 그러면 매년 구백만 원을 개인연금과 아이알피에 넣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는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작년 한 해 동안 주식시장에서 개인이 <laughs> 거둔 수익률이 몇 퍼센트일 것 같아요? 절대로 두 자릿수가 안 되거든요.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개인연금은 수익률이 아니라 세액공제율인 거예요. 나라가 보장해 주는 수익률인 거예요. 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돈을 나라가 보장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개인연금을 풀로 드세요라고 얘기하면 어떤 분이 아니 뭐 나는 굳이 개인연금까지 그렇게 안 넣고 그냥 여행 다니면서 즐겁게 한 해 한 해 그냥 해외여행 한 번씩 다니면서 즐겁게 살고 싶은데요. 그럼 제가 얘기를 해요. 구백만 원을 개인연금으로 넣잖아요. 그러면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으면 얼마를 받냐면 백사십팔만 오천 원을 받거든요. 백사십팔만 오천 원이면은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 갈 수 있어요. 어디가 됐건 그냥 내가 내 생돈을 써서 여행을 가지 마시고 그 돈을 연금에 다 넣고, 그럼 이 연금은 노후에 내가 다 타는 돈이고, 자 그럼 국가에서는 왜 이렇게까지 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센 인센티브 세액공제를 해줄까요? 국가에서는요, 여러분들을 걱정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국가가 봤을 때 제일 큰 손해가 뭐겠어요? 노인이 됐을 때 육십 이후에 사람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다들 파산 상태 되고 이게 제일 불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나라에서 하는 건데, 자, 저는 그냥 여러분들에게 연금 삼 종 세트를 다 믿고 넣으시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어차피 여러분 이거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리고 국민연금을 불신해서 나는 국민연금을 안 넣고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건 넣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반만 넣어요.
여러분이 사 점 오 퍼센트를 부담을 하고 회사에서 사 점 오 퍼센트를 부담해서 구 퍼센트를 넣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회사를 다닐 때 회사에서 넣는 그 퇴직연금 있잖아요. 회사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어주잖아요. 퇴직연금이 팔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대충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자, 그러면 국민연금 구 퍼센트에, 어, 퇴직연금 팔 퍼센트, 그리고 내가 만약 연봉이 오천만 원인데 개인연금을 풀로 다 넣는다고 치면은 구백만 원까지 넣는다고 치면, 자, 그러면은 이거 세 개만 합해도 한 급여의 삼십 퍼센트를 연금으로 붓는 거예요. 자, 봐봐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내 생각도 못했는데 국민연금, 퇴직연금 이미 넣고 있잖아요. 승환님이 안 넣어도 이미 회사에서 다 부어주고 있단 말이야. 국민연금, 퇴직연금 들어가고, 그리고 개인연금까지 내가 조금 더 노력해서, 조금 더 노력해서 여기까지만 해도 삼십 퍼센트 정도를, 내 급여의 삼십 퍼센트를 연금으로 재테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주식, 코인 이런 거보다 연금을 저는 가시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나이 육십 넘어서 매월 자동적으로 돈이 나오는 자동 수익을 원할 때 사람들이 바라는 거는 세 가지 형태가 있어요. 매달 월세가 나오는 부동산, 아니면 배당금이 나오는 주식, 아니면 이자가 나오는 예금. 이 셋 다 어려워요. <laughs> 어, 어, 내가 살고 있는 집 말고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 하나 만들기 쉽지 않고요. 배당금 꼬박꼬박 나오는 주식 만들기 쉽지 않아요. 상장 폐지 안 당하면 다행이야. 내가 고른 종목이. <laughs> 자, 그리고 이자도 마찬가지예요. 이자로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되려면 예금의 그 원금 금액이 엄청나게 커야 되거든. 그 많은 돈을 모으기 쉽지 않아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아니어도 연금 받으면요, 그냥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 삼 종 세트를 차근차근 모으잖아요. 그러면 노후에 국민연금은 종신연금이잖아요. 육십오 세 이후로 죽을 때까지 나오는 거니까 세 가지를 잘만 이으면요, 불안하지 않게 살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이제 쉰다섯이 넘어서 저는 개인연금을 수령하고 있거든요. 최저임금 이상의 개인연금을 받고 있어요. 사십 시간씩 막 일을 안 하고도 벌 수 있는 돈만큼을 나는 이제 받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내가 이제 하는 생각은 딱 하나예요. 나는 그러면 연금으로 최저 생활은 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두었으니 이제 나는 소득을 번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평소에 늘 해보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보자가 저의 목표예요. 난 이게 너무 행복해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하, 막 코인 주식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 열심히 하면서, 내가 일 열심히 하면은 회사에서 알아서 국민연금과 퇴직연금 이 붙는 기간이 길어지겠죠. 이 기간을 늘리는 게 중요해요. 국민연금은 많이 붙는 것보다 오래 붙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오래오래 일을 해서 붙고, 그리고 어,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개인연금도 따로 붙고, 이렇게 해서 연금을 어느 정도 모아두시면은 그게 저는 가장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즐겁게 행복하게 마음 편하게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는 재테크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 그래도 살면서 우리가 왜 집은 사야 되니까 부동산, 어떤 부동산을 살 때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주식을 할 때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될까? 라 궁금하실 때는 예, 월급 절반을 재테크하라 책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